오늘 본문에 참 난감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산에서 내려와 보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러 모였습니다. 그 중에 한 아버지가 귀신 들린 자신의 아들을 고쳐달라고 통사정을 하며 간청을 합니다. 아들의 상황이 이만저만 심각한 게 아니었습니다. 사실 아버지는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시기 직전에 이미 그분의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아달라고 부탁을 드렸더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고 아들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이해가 됩니다. 그럴 수 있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지 예수님은 아니잖아요. 게다가 이런 경우가 처음 있는 일도 아닐 것입니다. 기도한다고 다 귀신이 나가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이런저런 시행착오를 거치기 때문에 제자인 것이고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서 제자가 되어가는 것이죠. 그러니 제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실패했다는 이 말씀을 들으시자마자 예수님께서 나무라십니다. 이렇게까지 역성을 내실 일인가 싶을 정도로 호통을 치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이 말씀은 아무리 부드럽게 표현하려고 해도 되질 않습니다. 이 말씀 자체가 꾸짖는 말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저는 흡사 이렇게 들립니다. 아우, 이 답답한 놈들. 됐고 데리고 와봐. 이런 식으로 들립니다. 사실 이건 이제 제가 보통 <laughs> 하는 표현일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누굴 꾸짖는 걸까요? 단지 제자들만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대라는 표현을 쓰셨잖아요. 제자뿐 아니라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을 단체로 꾸짖고 계십니다. 심지어는 이 아들의 아버지조차도 예외는 아닙니다. 저는 이 부분이 무척 당혹스럽습니다. 예수님은 어째서 모든 사람들을 꾸짖고 계시는 걸까요? 심지어는 안타까운 사연을 가지고 매달리는 이 아들의 아버지에게조차 예수님 왜 그러시는 거죠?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거죠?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일 절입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삶의 중심도 없는 세대여, 내가 같은 말을 몇 번이나 해야 하느냐? 얼마나 더 참아야 하느냐? 네 아들을 이리 데려오너라. 예수님의 의중을 온전히 다 파악하긴 어렵겠지만 적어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귀신에게 쩔쩔매는 것 하나 때문에 호통을 치시는 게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분이 보시기엔 이 세대가 하나님도 모르고 삶의 중심이 없다라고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삶의 중심이 없다라고 말이죠. 오늘날은 어떨까요? 이게 이천 년도 훨씬 전의 일인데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떤가요? 분명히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고 삶의 중심이 명확하신 분들이 우리 중에는 계십니다.
하지만 이 세상과 이 세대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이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삶의 중심도 없는 세대라는 불령을 피해갈 수는 없어 보입니다. 주님은 그런 세대를 향해 오늘 우리에게 두 가지를 요청하고 계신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로 주님 앞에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주님 앞에까지 나아오라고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 아픔과 좌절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이리로 데리고 오라고 하십니다. 주님 바로 앞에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주님 앞에까지 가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도 귀신은 이 아들을 잡아 가만 놔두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구 절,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이랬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기 전까지도 귀신은 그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이 절입니다. 올 때에, 누가 오죠? 아들이 예수님 앞으로 올 때에를 말합니다. 올 때에 귀신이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이 아들은요, 지금 발작을 하고 거품을 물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도 이 모습이었고 예수님께서 오라고 하시는데도 여전히 이 모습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고 꼭 기억했으면 하는 믿음의 자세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기 전까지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주님 앞에 딱 서기 전까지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님 말씀이 끝나기 전까지는 끝난 거 아닙니다. 주님과 일대일 만남이 있기 전까지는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여전히 상황은 똑같고요. 변하는 거 없어 보입니다. 주님 앞으로 나가는 동안에도 여전히 힘들고 어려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언제 해결되고 언제 끝날까요? 주님 발 앞에 그 문제를 내려놓아야 끝나는 것입니다. 주님께 그 문제 본질과 핵심, 숨은 동기를 다 털어놓아야 끝나는 것입니다. 속된 말로 주님 앞에서 내 자신이, 죄송합니다, 탈탈 털리고 난 뒤에야 비로소 그 문제는 끝나더라는 것입니다. 아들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외아들이었어요. 얼마나 귀합니까? 여기 제 외아들입니다. 그러나 이 아버지가 아들을 소개하는 것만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소개하는 것만으로 끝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수님을 그냥 본 것만으로 끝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이야기를 들은 것만으로 해결됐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라고 하는 예수님 말씀처럼 그분 앞으로 어떻게든 데리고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끝나는 것입니다.
멀찌감치서 바라보는 십자가와 그 앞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을 코앞에서 바라보는 것은 다른 일입니다. 실망하고 낙심한 채로 예수님을 추억하는 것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예수님을 안장해둔 무덤에까지 찾아가는 것은 전혀 다른 일입니다. 어떻게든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심지어는 교회에서 예배 중에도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그곳이 어디든 언제이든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셨습니까? 또한 아버지가 아들을 위해 그러했듯이 사랑하는 사람을 주님께로 데려가야 합니다. 주님 앞으로 모시고 가야 합니다. 반드시 건물 교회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가정 예배를 드리며 주님 앞으로 데리고 갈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소개해드릴 수 있는 좋은 동영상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은혜로운 찬양도 많고요. 쉽게 접할 수 있는 간증도 많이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가족을, 사랑하는 분들을, 우리 이웃들을 주님께로 모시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수고와 노력, 멈추지 않는 기도와 친절함으로 아버지가 아들을 주님 앞으로 데리고 가듯이 사랑하는 사람을 주님 앞으로 데리고 가야만 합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주님 앞에 나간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나요? 성경 읽기인가요? 매일 묵상이나 큐티인가요? 예배 참석인가요? 기도 생활인가요? 봉사와 섬김인가요? 인터넷상에서 설교를 또한 예배를 드리거나 찬양을 감상하는 것인가요? 그것이 무엇이 됐든 언제라도 주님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여러분이 주님 앞에까지 데리고 가야 하는 분이 계신다면 그분을 위해 무엇을 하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이것이 주님께서 이 시대와 이 세대를 향해 요청하시는 두 번째 내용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신뢰에 관한 것입니다. 협상 바이블의 저자인 유재현 변호사의 이야기를 잠시 인용하겠습니다. 일본 골드만삭스 자산운용사인데요. 이 대표를 역임했던 도키 다이스케라는 사람이 신뢰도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도를 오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했습니다. 일 단계 신뢰도는 신뢰가 없는 단계입니다. 영이죠. 영 퍼센트입니다. 모르는 사람인 거죠. 어떤 부탁을 하면 그냥 스팸 처리 당하는 겁니다. 이 단계 신뢰도는 신뢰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신뢰가 쌓이지 않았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대응을 합니다. 어떤 부탁을 하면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메일로 자료 좀 보내주세요. 하고 명함 정도 받는 것입니다. 신뢰도 삼 단계에서는 한 삼, 사십 퍼센트의 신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부탁을 하면 점심도 먹을 수 있고요. 그 사람과 일을 할 때 업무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는 정도의 신뢰도가 쌓여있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메일을 주고받고 전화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수준의 그런 신뢰도를 말합니다. 신뢰도 사 단계는 육십 퍼센트 이상의 신뢰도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부탁을 하면 다른 일반적인 동료들과 달리 내가 마음이 더 쓰이고 시간을 더 할애하고 하면서 내 사적인 시간까지 투입해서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단계가 사 단계입니다. 신뢰도 오 단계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신뢰도입니다. 이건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습니다. 부탁하면 그냥 들어주는 단계입니다.
이 도키 다이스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일에서 같이 일을 할 때 본인은 항상 상대방과의 신뢰도가 과연 몇 단계인지를 스스로에게 먼저 물어본다고 합니다. 그 단계에 맞춰서 내가 조정한다는 것이죠. 류지환 변호사는 여기서 통찰력을 얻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가령 일, 이 단계 수준의 사람이 주말에 변호사님 갑자기 급한 일인데 좀 도와주실래요 하면 불쾌할 것 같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혀 그럴 관계가 아니거든요. 뭘 부탁하고 뭘 요청하고 하는 단계가 아니니까 말이죠. 왜 날 찾지? 나한테 왜 이러지? 나를 이용하려고 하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 사 단계 이상의 신뢰도가 있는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좀 다르게 생각할 것 같다는 겁니다. 이분도 평소에 나를 신뢰하고 나도 이 사람을 신뢰하고 이 사람이 내 시간에 대해서도 배려를 하는데 지금 주말에 이렇게까지 부탁을 하는 걸 보면 굉장히 급한 일이겠구나 하면서 도움을 줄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신뢰도에 따라서 우리의 태도는 다르고 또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지적하신 대로 이 시대, 이 세대의 가장 큰 어려움은 바로 이 신뢰도입니다. 즉 믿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무엇보다 신뢰가 중요한 것처럼 주님과 나 사이에도 절대적인 신뢰, 곧 믿음이 중요합니다. 굳이 나눠본다면 적어도 사 단계 이상, 구십 퍼센트 이상의 신뢰를 보이는 오 단계 신뢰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있어서 신뢰도 사 단계 이상에 해당되는 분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 사람이 부탁하면 마음이 쓰이고 시간을 할애하고 다른 제쳐놓고 도와주고 싶은 분이 틀림없이 계실 겁니다. 심지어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들어주는 분도 계실 테죠. 자, 그렇다면 이걸 우리 신앙으로 한번 가져와 보십시다. 예수님의 경우는 어떤가요? 여러분 각자가 보시기에 나와 예수님과의 신뢰도가 몇 단계 정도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일 단계는 아니겠죠. 영 퍼센트는 아니니까 여기 계시는 거죠. 그러면 이 단계? 한 십 퍼센트 신뢰도가 있는 거? 근데 아직 신뢰가 쌓이지 않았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대응하는 거? 어떤 부탁을 예수님이 하시면 네, 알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라고 그냥 무시하게 되는 거? 그 정도? 아니면 한 삼 단계? 자연스럽게 시간 되면 교회 나오고 기도도 하고 뭐 성경도 읽고 크게 문제가 없는 정도의 그런 뭐 신뢰도가 쌓여있는 정도? 자, 그러면 혹시 사 단계? 예수님 말씀을 내가 읽으면은 그렇게 그게 마음이 쓰이고 시간을 할애하고 다른 일 제쳐두고 예수님을 위해서 그런 일을 하고 싶고 그런 단계? 또는 이게 예수님 말씀이다? 그러면 아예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들어주시는 거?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 이 세대를 볼 때 걱정하시는 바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제가 이걸 현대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나 인자가 다시 올 때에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과연 몇 명이나 찾을 수 있을지 걱정이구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에 대한 신뢰도가 사 단계 이상 오 단계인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지 걱정이구나 라고 예수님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혹시 여기서 예수님도 참 무슨 걱정도 팔자셔 라고 생각되는 분이 계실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걱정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냥 믿음과 그냥 신뢰가 아닙니다. 이것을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자가 다시 올 때에 그처럼 끈질긴 믿음을 이 땅에서 얼마나 찾을 수 있겠느냐. 다시 한번요. 인자가 다시 올 때에 그처럼 끈질긴 믿음을 이 땅에서 얼마나 찾을 수 있겠느냐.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끈질긴 믿음을 걱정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끈질긴 믿음. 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강한 믿음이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약함을 강함으로 쓰시는 분이십니다. 오히려 저는요, 우리가 너무 강해서 주님이 일하시기 힘들 때가 더 많다라고 생각되는 사람입니다. 우린 너무 강해요. 성질도 강하고 성격도 강하고 다 강해요. 강한 믿음을 주님께서 요구한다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큰 믿음이라고도 생각되지 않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만으로도 차고 넘친다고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큰 믿음을 갖는 것 중요한 게 아니라 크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핵심입니다. 내가 큰 믿음 가지고 있는 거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크신 하나님을 내가 믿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럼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은 어떤 모습인가요? 예, 끈질긴 믿음입니다. 끈질긴 거. 중도에 멈추지 않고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질긴 믿음, 중간에 뒤돌아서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는 끈질긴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두 번째로 끈질긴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이게 두 번째입니다. 끈질긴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신 예수님께서 갑자기 제자들을 향하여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사 절입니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귀신을 쫓아내신 분께서 사람들의 손에 잡히신답니다. 예? 귀신도 쫓아내시는 분이 사람들의 손에 잡힌다고요? 난데없는 뜬금포에 제자들은 모두 어리둥절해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알지도 못했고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정작 이 말씀에 대해서 아무도 예수님께 되묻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 이게 무슨 뜻이죠? 라고 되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성경은 제자들이 두려웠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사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예수님은 실없는 소리 하실 분이 아닙니다. 너스레나 떨고 농담이나 하시는 분이 아님을 제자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귀신도 쫓아내시는 분이 사람들의 손에 넘겨진다고 말씀하신 이상 언젠가 그날은 찾아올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마음속 깊이 간직만 한 채 아무도 입 밖으로는 꺼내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즉 어렵고 힘들고 불편한 일은 회피하고 도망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끈질긴 믿음이란 항상 좋은 꼴만 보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좋은 인상만 주고 좋은 말만 듣고 모든 일에 칭찬을 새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때론 어색해질 수도 있고요. 불편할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무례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십자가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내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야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려서 부흥회에 가면 자주 불렀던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삼 절까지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다 아시는 겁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아시죠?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게 일 절입니다. 일 절만 보면요, 순수성이 느껴집니다. 참 순진하고 세상이 어떤 곳인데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 참 생각이 순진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주님 뜻대로 살겠답니다. 그런데 이 절은 그렇게 살다 보면 결단력이 필요함을 알게 합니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 사람은 날 몰라줘도 나는 뒤돌아보지 않겠다는 결단이 요구됩니다. 근데 삼 절은요, 그야말로 비장비가 담겨있는 고백입니다. 세상을 등지고 십자가 바라보겠다고 합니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저는 이것을 끈질긴 믿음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겠다고 고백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끝 아닙니다. 그 다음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순진한 마음으로 예수님 믿으면 주님 뜻대로 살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됩니다. 뭐죠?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찬송가 팔십팔 장처럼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나 안 버려. 그러나 그것도 마지막 아닙니다. 비장미가 있어야 됩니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봐야 됩니다. 이것이 끈질긴 믿음입니다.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는 놀랍고 신나고 기분 좋은 일도 있지만 동시에 내가 마주해야 될 괴롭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사망의 골짜기와도 같은 십자가의 길 또한 있는 것입니다. 이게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피하지 않고 도망치지 않고 한 걸음씩 한 발자국씩 내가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주님을 뒤따라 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입니다. 자, 이제 말씀 결론을 맺겠습니다. 며칠 전에 장례식장에 다녀온 일이 있습니다. 어, 부고 소식을 듣자마자 저도 그랬지만 제 아내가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주부의 이름을 올리고 계속 기도한 마을 분이시라 더더욱 가슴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다 함께 기도했던 바로 그분이십니다. 제 아내는 참 좋은 분이셨는데 해드린 게 없다며 안타까운 마음에 많이 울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왜 장례식장에 가봤지만 죽음은 결코 익숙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떤 장소가 항상 익숙해지잖아요. 그런데 장례식장만큼은 익숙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마다의 삶이 그렇듯 죽음 또한 저마다의 아픔과 슬픔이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분이 병원에 입원해 계실 때 문병도 갔었습니다. 그게 벌써 십 년 전입니다. 또한 칠 년 전에 암을 발견하셨을 때도 찾아갔었더랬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수술을 하고 와 계실 때도 선식을 사들고 집으로 몇 번인가 찾아간 일도 있었습니다. 성도님들과 같이 갔던 일도 있었습니다. 교회도 여러 번 나오셨더랬습니다. 사실 마을에서 꽤 가까이 지내는 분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 교회 호의적이셨고 누구에게나 친절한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건강이 급격히 악화된 이후로는 기도만 하고 만나면 인사만 한 정도였지 임종 전에 찾아뵐 기회를 갖지 못했더랬습니다. 그분이 그 가정이 불교인이기도 했고 계속되는 거절에 선뜻 다가서기가 어렵기도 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생명을 주시는 분께서 생명을 거두어 가시는 때가 있음을 말하기가 너무나도 조심스러웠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죽음이라는 문을 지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아직 늦지 않았다고 지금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시라고 말씀드리기가 두려웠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십 년 전 위독하신 한 분께 병원에서 이런 말을 꺼냈다가 가족분께서 어떻게 감히 그런 말을 하느냐며 왜 죽는다는 얘기를 하냐며 역성을 내신 적이 있었더랬습니다. 물론 그로부터 일주일 뒤에 그분은 돌아가셨습니다. 목사로서 괜한 구설수에 오르는 게 신경 쓰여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이 저를 위하신 일을 전하지 못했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참으로 후회가 됩니다. 이번에 크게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죽음을 앞두신 분이 목사를 피하는 것은, 아니 비단 목사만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을 앞두신 분이 교인들, 성도님들을 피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피하는 것임을 이번에 크게 깨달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리로 데리고 오라. 고치시고 안 고치시고는 주님이 하십니다. 제가 할 일은 주님 앞에까지 모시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교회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까지 모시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끈질긴 믿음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토록 걱정하시는 끈질긴 믿음입니다. 저는 제가 마주해야 될 일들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거절감, 거부감뿐만 아니라 오해와 비난, 흡사 무리하게 보일 수도 있는 죽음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전하고 알리기가 무척이나 두려웠던 것입니다. 주님, 부디 저를 저로부터 구원하옵소서. 이것이 저의 기도입니다. 주님, 저를 저로부터 구원해 주세요. 제 생각과 감정을 주님 말씀 앞에 내려놓습니다. 다니엘처럼 많은 사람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다만 한 영혼이라도 제게 맡기신 분이 있다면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기회를 제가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이것이 저의 기도입니다. 부디 날마다 주님 앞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사랑하고 아끼는 소중한 사람을 주님 앞에까지 데리고 나가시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시는 끈질긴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도 여러분도 모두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